사랑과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저희의 마음을 모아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기나긴 인내의 시간을 지나 이제 구 일이라는 마지막 고개를 앞두고 있는 사랑하는 우리 수험생 자녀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지치고 떨리는 이 아이들의 마음을 주의 크신 사랑으로 안아주시고 저희의 간절한 부르짖음에 귀 기울여 주옵소서. 모든 것의 시작과 끝이 되시는 주님, 지금까지 수많은 밤을 지새우며 땀과 눈물로 달려온 우리 자녀들의 여정을 주님께서는 모두 보고 계심을 믿습니다. 마지막 구 일을 남겨둔 지금 아이들의 마음속에 밀려오는 불안감과 초조함, 그리고 육신의 피로를 주님께서 친히 어루만져 주옵소서. 첫째, 마음의 평강을 주옵소서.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늘의 평안으로 아이들의 마음을 가득 채워주시어 칠흑 같은 불안과 두려움이 떠나가게 하옵소서. 강하고 담대하라 하신 주의 말씀을 붙들고 남은 구 일 동안 흔들림 없는 믿음과 평정심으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둘째, 지혜와 명철을 더하여 주옵소서. 마지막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게 하시고 그동안 애써 공부한 모든 지식이 흩어지지 않고 잘 정리되게 하옵소서. 배운 것들은 명확히 기억나게 하시고 혹여 부족했던 부분들은 남은 기간 지혜롭게 보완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친히 스승되어 주옵소서. 셋째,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옵소서. 육신이 지치지 않도록 강건하게 붙들어 주시고 시험 당일까지 최상의 건강 상태를 유지하게 하옵소서. 또한 압박감으로 인해 마음이 무너지지 않도록 굳건한 정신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넷째, 시험의 순간을 주관하여 주옵소서. 시험 당일 맑은 정신과 차분한 마음을 허락하시고 문제를 읽을 때 지혜를 주시어 출제자의 의도를 정확히 파악하게 하옵소서. 긴장하여 아는 것을 실수로 틀리는 일이 없도록 붙잡아 주시고 생각나지 않던 것들도 주님의 도우심으로 기억나게 하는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 되시는 하나님, 우리 자녀들이 홀로 이 무거운 짐을 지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게 하옵소서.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구 일 동안 매 순간 기억하게 하옵소서. 결과 또한 주님의 선하신 뜻 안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최선을 다한 이 모든 과정이 우리 자녀들의 인생의 값진 걸음이 되게 하시고 시험의 결과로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과정을 인도하신 주님께 감사하며 더 큰 미래를 꿈꾸게 하옵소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